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윤성에프앤씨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당일날은 파란색 음봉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과론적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한번 체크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 어제 개인적인 여력이 좀 되지 않는 바람에 오늘 체크하는 걸로 미뤄졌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12% 수준의 상승 랠리를 촉발시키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이고, 한때 49,700원까지도 상승세를 키웠던 윤성에프앤씨가 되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원래 차트는 과거 차트를 참작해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포인트라든지 이제 회귀현상 등에 의해서 과거 흐름을 통해 미래 패턴을 참작해 볼 수 있는 영역입니다. 차트라는 관점은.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보게 됐을 때 윤성에프앤씨 같은 경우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패턴, 유사성 이런 부분도 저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없고, 또 기존의 세력이라든지 큰 손의 움직임조차도 checking하기는 다소 까다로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대응을 드릴 수 있는 라인이 다소 제한적일 수 있다. 사람도 성격이 있고 특성이 있는 것처럼 이 윤성에프앤씨 같은 경우도 특성이 있을 텐데 그 특성을 저희가 아직은 checking할 수 없기 때문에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드려보도록 노력을 하겠고, 일단 이슈를 먼저 보고 대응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윤성에프앤씨입니다. 시가총액 3,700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입니다. 자, 2차전지용 믹싱 시스템 제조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최근에 윤성에프앤씨가 그나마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이 백그라운드에는 아무래도 2차전지 관련 이슈가 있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상장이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이기도 한데, 최근에 전기차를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테슬라 쪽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수요와 공급적인 측면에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었다. 그러니까 즉 자동차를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었다. 그렇다면 왜 만들 수가 없는가? 이유는 수요의 속도가 워낙 빨랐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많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자동차를 만들음에 있어서 원래는 엔진이라든지 내연기관 자동차는 여러 가지 부품들을 사용하지만 전기차에서 핵심이 되는 건 배터리였고요. 배터리는 결과론적으로 2차 전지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특히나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을 하게 되니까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리튬이나 배터리 등 2차 전지 관련 사업들이 호조를 보였고, 이에 따라 주가도 급등하는 모습을 이어갔던 것이죠. 이에 어느 정도 반사이익이라고 하긴 좀 그럴까요? 하여튼 강한 모멘텀이 촉발이 되면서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는 11% 수준의 급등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기업 이슈가 많이 없기 때문에 간단히만 체크를 좀 하면 99년도 처음 설립이 된 기업이고 2005년도 화성에 이제 공장을 건설하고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2003년도부터 2차전지 사업을 본격화해가지고 2011년도 본격화해가지고 지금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기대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정확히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600억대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럼 미래 기대 영업이익 곱하기 10배 정도의 multiple을 보였을 때 기업의 시가총액은 6천억 정도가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보통 2차전지 산업 같은 경우는 향후 10년간 굉장히 맑음일 것으로 기대가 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20배 정도 multiple을 보였을 때 6천억 정도까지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정상적인 가치평가를 받고 있고 시장적인 요인에 기인한 추가 상승 모멘텀이 확보가 된다면 6천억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가치는 품고 있다. 다만 risky한 부분도 저희가 checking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대형 급등이 나오는 것까지는 저희가 대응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추세적인 관점으로 일단 10분봉 62평 커버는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탈 마감 시 초록색 라인 이탈 마감 시 매도, 그러지 않으면 부분 매수 가능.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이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